봤는데요. 음악 학원에서 바이올린 선생님으로 그리고 화장품 가게에서 고객 서비스를 했고요.
음.
또 학원에서 수학 강사, 옷가게에서는 초보 MD로 활약을 했습니다. 또 어느 한 구청인 것 같은데 인턴으로 일을 했다고 적혀 있네요.
되게 이렇게
다양한 걸 하셨는데.
네,
영어로 써니까 되게
영어니까 되게 있어 보인다,
일당 100인가 봐요, 이 친구가.
되게
그쵸?
네.
되게 있어 보이네.
저도 지금 보니까 되게 있어 보이네.
LG Household and Health Cosmetic Store 하니까 막 진짜 있어 보이는데 화장품 가게.
이거 저겁니다. LG 생활건강, 얼굴샵 이런 거겠죠, 여러분.
네. LG 생건.
<laughs> 네.
아, 예, 예.
요번에 <laughs>
고객님 어서 오십시오 이건데
<laughs> 그냥
네, 뭐
야, customer service.
저희가 간단히 그냥 훑어보기에는 이게 그래서 business
예.
<laughs> 미쳐버려.
administration이랑 어떤 연관이 있는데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어떻게 좀 연결을 해보셨나요?
그러니까요. 예. 음.
이제 다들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우리 세은이 와서 조금 조목조목 이 부분은 짚어볼까 하는데요.
네.
아무래도 생명과학이잖아요. 그러면 생명과학이니까 이번에 QA, QC 관련된 거, 화장품에 관련된 거 좀 빼보고 그리고 고객 서비스 관련해서 이런 것만 가지고 조금 빼볼게요.
아.
그래서 하나만 조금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Ciara 포인트만 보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강조합니다.
예.
어떻게 제가 그 PPT를 외치면서 실장님처럼 좋아, 해냈어. 어떻게 이걸 바로 초년생부터 하시려고 하십니까? 회사의 개혁을 이룩해내실 수는 없어요.
음. 그렇죠.
애석하게도 도와드리는 겁니다.
예.
영어 단어는 이거면 돼요. Assist, assist.
어시스트.
그쵸?
Assistant.
네, 그리고 선임은 다 senior manager로 써주시면 됩니다.
음.
네.
음.
훨씬 편해졌죠? 그래서 선임을 도와서 강구해냈다.
음.
옆에 Ciara's 포인트 보시면 간결하게 제가 한국어 뜻을 조금 나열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마케팅 전략을 선임 매니저님과 함께 고안하였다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음.
맨
Reliable, trustworthy, and conscientious sales assistant who is able to multitask, handle pressure, work as part of team. Work as part of team. Most importantly, inspire customer to make a purchase with infectious enthusiasm and an inspirational style. She has used her extensive experience in retail industry to develop superb organizational problem solving and sales skills. She is an exceptional person who can explore new territories and push existing limits in the search for sales. Push existing limits, push existing limits. Explore new territories and push existing limits.